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그리고 금요일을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과하게 매도가 나왔던 러셀 이천에 포진되어 있던 기업들 대상으로 큰 반등들이 나왔는데요. 그중 하나인 소파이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제가 꾸준히 채널을 유지하고 분석하는데 큰 도움이 되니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먼저 소파이의 최근 실적입니다. 소파이는 GAAP 이피에스 기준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일사 달러를 기록했고 매출액은 삼백이십일 점 칠사 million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이피에스의 경우는 컨센서스와 비슷한 상태였고요. 매출액은 자그마치 지난 분기 대비해서 사십팔 점 구 퍼센트 이상 성장해주면서 컨센서스를 삼십칠 점 칠사 million 달러 차이로 돌파해주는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earning report의 디테일을 보도록 할 텐데요. 소파이 플랫폼에 가입하게 된 새로운 members들의 성장률을 보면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기준으로 사십만 팔천 명의 새로운 멤버들을 얻으면서 지난해 동분기 대비 칠십 퍼센트나 성장해 주었습니다. 새로운 멤버들을 유치해나가는 속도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사실 이러한 기간대는 코로나로 인한 boost를 제법 받았다고 볼 수 있고, 이렇게 과거부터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률을 꾸준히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는 칠십 퍼센트라는 굉장한 성장률은 칭찬해야 마땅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제품입니다. 제품은 사람들이 얼마나 다양한 종류의 소파이 제품 서비스를 사용했는지 보여주는 건수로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에 오백팔십만 개를 기록했으며 이것은 지난해 동분기 대비 팔십사 퍼센트 성장한 수치입니다. 이러한 제품은 크게 lending product와 financial service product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Lending 관련 제품들은 집대출, 개인대출, 그리고 학생대출을 가리키는 건수이고요. Financial Service Product는 SoFi Money Account, SoFi Invest Account, 그리고 SoFi Credit Card Account에 관련된 건수를 의미합니다. 백십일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여주고 있는 Financial Service도 훌륭했으나 꽤나 흥미로웠던 부분은 lending product 쪽이었는데요. Lending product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기준 이십 퍼센트 정도 성장하면서 백십사만 개의 서비스들을 제공하게 되었는데, 뉴스에서 경제 침체란 소식이 들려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렇게 성장률은 상승하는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경제 침체가 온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회사에서 잘리고 부채 압박이 높아지면서 소비를 줄이고 대출도 줄이는데 지금 반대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애초에 소파의 경우 특히 최근 매도가 심했던 이유는 백악관에서의 학생 대출 기한 연장 때문입니다.
학생 대출 기한 연장이 되면서 많은 학생들은 소파이의 서비스에 대한 필요를 상대적으로 덜 느끼게 될 것이고 이로 인해서 실적이 안 좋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러한 예상과는 달리 소파이의 lending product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은 매분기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학생 대출 기한 연장과는 별개로 소파이가 얼마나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부분이며 시간이 지나 학생 대출 기한은 결국 연장이 되지 않을 것이니 학생 대출 기한 만기 종료라는 호재가 찾아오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파이의 두 번째 비즈니스 모델 중 하나인 갈릴레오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Lending product와 financial service가 일반 서민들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라면은 갈릴레오 제품은 기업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서비스입니다. 갈릴레오를 이용해서 소파이는 중소기업의 payment service processing을 서비스로 제공하는데요. 지금까지의 코로나 영향으로 인해서 엄청난 성장률과 함께 boost를 받았지만 코로나의 효과가 줄어들면서 갈릴레오 또한 성장률이 오십팔 퍼센트로 약간 둔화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오십팔 퍼센트라는 숫자 자체는 나쁜 성장률은 전혀 아니겠습니다. 이렇게 멤버십 그리고 product 쪽에서 개선이 되면서 소파이의 매출액과 이비타는 확실히 실적이 좋지 않았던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대비해서 많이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번 소파이가 약 팔 점 공팔 달러였을 때 공매도와 가이던스의 하향으로 인해서 앞으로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때 이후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Student Loan Payment의 대출 기한 연장이라는 악재는 다 반영이 되었고 이제 다시 더 개선된 guidance를 내주면서 앞으로의 주가 퍼포먼스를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학자금 대출 연장으로 인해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때 제시된 매출액 guidance는 천사백칠십 million 달러였는데요. 최근 이러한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 guidance를 천오백오 million 달러에서 천오백십 million 달러로 상향시켰고요. 이비타의 경우는 백 million 달러 정도가 잡혔었는데 이것이 백에서 백오 million 달러로 더 상승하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파이의 펀더멘탈 관련 약점은 존재합니다. 제가 중요시하는 지표 중 하나인 free cash flow인데요. 소파이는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기준으로 마이너스 일 점 공삼 billion 달러라는 free cash flow를 보여주었습니다. 현금이 창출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테크니시스를 인수함에 있어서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할 것이고요. 앞으로도 늘어날 주식 숫자로 인해서 소파이의 주가 가치는 어느 정도 희석이 될 수 있는 리스크 또한 존재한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깜빡할 뻔했는데요. 소파이의 공매도 현황은 여전히 이렇게 이십 점 공이 퍼센트로 과거 대비해서 이렇게 계속 높아지고 있는 부분 또한 방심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valuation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성장주에 있어서 valuation을 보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성장주는 대부분 적자 기업인지라 순이익이 없어서 매출을 기준으로 바라봐야 하는데 매출액이라는 지표 하나만 가지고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것은 사실 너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파이의 valuation을 피에스 multiple 기준으로 살펴본다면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 소파이의 피에스 multiple은 사 점 일사이고 이것을 이천이십삼 년 forward 기준으로 본다면은 이 점 팔팔로 앞으로 사십사 퍼센트의 매출 성장과 함께 얻을 수 있는 이 점 삼 multiple인 것입니다. 사십사 퍼센트라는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매출액이 성장하고 있는데 이 점 팔팔이라는 multiple은 조금 적으며 저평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저평가라고 생각되는 이유는 바로 소파이의 CEO 너로 앤서니가 자사주 매입을 했다는 정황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삼 일 소파이의 씨이오는 육 점 오 달러에 삼만 구천 개의 주식을 매수를 했고요. 이 규모만 해도 이십오만 달러에 달합니다. 씨이오가 판단했을 때 소파이는 지금 저평가이며 앞으로 기업의 성장이 기대가 되기에 이 정도의 규모를 매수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기업이 앞으로 안 좋을 거라면 매수를 했을 리가 없겠죠. 오늘은 이렇게 소파이에 대한 분석 업데이트를 해보았습니다. 소파이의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은 확실히 이천이십일 년 사 분기 대비해서 좋았으며 매출액, 이피에스, 그리고 가이던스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만족스럽다고 생각이 됩니다. recession에 대한 공포와 학자금 대출 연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소파이의 가입자와 제품의 성장률은 계속 우상향을 해주고 있다는 부분 또한 투자자들을 안정시켜 주었고요. 과거 하향된 가이던스가 다시 상향 조절되었다는 부분 또한 좋은 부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비록 소파이는 아직 free cash flow가 마이너스이고 공매도 비율이 이십 퍼센트나 되기에 방심할 수 없는 상태라고 생각이 됩니다만 소파이의 CEO 앤서니 노러는 스스로 주식을 매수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소파이의 성장률 대비해서 피에스 multiple 또한 낮은 편이기에 나쁘지 않은 valuation을 갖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